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번
왜 안 되냐고. 제발요, 제발.
고마워. 정말.
나의 여정을 함께해줘서 고마워. 인생 처음으로 스냅 사진, 야외 스냅 사진 촬영 같은 걸 하러 갑니다. 메이크업 좀 받아보고 지금 쌩얼이거든요. 저 정말 선크림도 안 발랐습니다. 그렇구나. 나 아이라인이랑 눈썹이랑 다 지웠구나. 진짜 쌩얼입니다. 렌즈는 꼈어요. 갈색깔 니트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청바지예요. 오디너리 피츠라는 일본 브랜드 바지인데요. 산지 6, 7년 된 것 같은데 이 바지만 한 이 찐청 바지가 없는 것 같아요. 밑으로 갈수록 예쁜데요. 진짜 입었을 때 이만큼 예쁘다라는 바지가 잘 없는 것 같아요. 청바지는. 빨간 양말로 포인트 줬고요. 어떤 걸 입고 찍을지 고민을 좀 했는데 제가 원래 평소에 많이 입는 대로 입는 게 사진에서도 저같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좀 추워서 자켓을 입고 나가려고 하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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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진이 콘서트 날입니다. 콘서트장을 가야겠어요. 갑니다! 콘서트! 장! <laughs> 와, 와, 초록이야.
그렇지.
아씨, 모르지? 이렇게? 낮에는 자리표. 알지 그거. 장조 단조. 30. 이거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잘 나왔다. 내가 갖고 싶었던 열 하면 나의 여정을 함께 해줘서 고마워.
어머!
이렇게. 감동인지. 나의 여정을 함께 해줘서 고마워. 모든 준비는 완료됐다. 현장 입장! 왜 안 되냐고! 내가!
주저리 주저리 내 할 말만 했네. 일어설 자신이 없어.
네가 스며들어 있단 생각에
술이 쭉쭉 들어가네.
고맙다. 먹을래?
아무것도 아닌 미래.
와, 다들 표정 극락이라고 얘기하네. 이것도 55,000원이라고. 돈값 해라.
잃고 헤매도 우리 두 사람
아, 꽂히나 봐.
어느 날 무지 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솔직히 좋아한다고 그렇더라고요.
뚜루루 뚜루루루. 아니, 너무 먹길래.
아, 팬들 목소리 떼창이 너무 좋아. 하지마.
그렇더라고요.
울지 마!
받고 싶나 봐 나도. 그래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두 사람은 뭐 우리의 관계성을 굉장히 잘 얘기해주는
데이식스랑 같다.
가보시죠.
가봐! 가봐! 가봐!
와, 진짜 가깝다.
아, 부러워.
근데 앉아서 봐.
제발 제발 제발요. 가봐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데이식스 성진이었습니다.
뭐라 그러지? 데이식스 성진.
아, 약간 눈물 날라 그래.
박성진 정말 미치겠다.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번
슬로건을 들어달래. 어? 슬로건? 슬로건?
기라기보다는 시기가 조금 안 맞았던 그거를 혼자서 이렇게 막 앓고 막 할 거예요. 그래서 사실 그때부터 여지없이 나를 좀 괴롭히긴 하더라고, 이 숨이라는 게. 근데 정말 또 여지없이 너네가 다시 또 나에게 숨통을 틔워줬어. 고마워.
아.
정말 아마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 뭐 우는 것도 그러니까 우리 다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주신 우리 밴드 분들 드럼의 김승호님입니다.
뭐야? 건강해.
오늘 어찌됐건 뭐 노래 부르느라 고생한 박성진이한테도 한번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박성진.
박성진! 박성진!
오케이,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사랑해!
이번에는 뭐 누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너 찍어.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하래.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래? <laughs> 최고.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너의 웃음이 보이고 들려. 가끔 시간이 멈춰 밀려온 파도가 날 삼킬 때면 우리 추억에 깊숙이 잠겨 늦었다는 걸 알아. 그때 다 주었어야 했던 사랑 너의 흔적에 살게.
12시 45분. 운동을 부수고 왔고 수영복 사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보통이 아니에요. 다들 미쳤어. 우리나라 돈 없다는 거 다 거짓말이야. 이거는 성공해야 돼요. 나이키 조던은 하나도 없어요, 제가. 조던은 하나도 없지만 조던 수영복, 나이키 못 참지. 저는 점심에 주로 이런 거 잘 먹습니다. 그리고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나요? 엔녕. 어? 이거 112? 제 친구 싱싱이 생일인데? 싱싱아, 미리 생일 축하해. 이거 남겨줄까? 네 생일에 내가 줄게. <laughs> 네 생일에 이거 먹고 테니스 쳐. 어때? 좋지? 이거 맛있어요. 느끼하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거 커피 타서 먹어도 약간 라떼 맛 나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저는 다이어트는 안 하지만 배가 묵직해 있으면 티켓팅이 잘 안 돼서 <laughs> 너무 배부른 잔 티켓팅에 성공 못할까봐 적당히 배부르게. 떨려, 떨려, 떨려. 2분 전. 2분 전인데 새로 고침 한다 만다. 아, 어떡하냐. 저는 이거 University Red cutout 삽니다. 이거 사시는 분들 모두 성공하시길. 아, 떨려. 새로 고침 누른다. 알겠죠?
뭐야? 말도 안 돼. 구매 눌렀잖아. 빨리빨리 넘어가라, 넘어가라. 아니 왜 안 되냐고. 돌아가기만 하고 안 되냐고. 아, 짜증나. 사이즈까지 입력하고 넘어가기까지 했는데 안 됐어. 아, 미쳤네 이게. 아, 지금 이거 같이 살려고 하는 친구랑 연락 중인데 친구도 대기가 걸렸대요. 도대체 얼마나 수영을 하는 거야? 도대체 수영을 왜 이렇게 언제, 아니 왜 이렇게 수영복을 다 언제부터 이렇게 사람들이 샀지? 아니 왜 이렇게 수영복을 사는 거야? 아, 나 진짜 돈이 없는 사람은 못 사는 건가? 빨리 제발 제발 하나만 달라고요. 제발요 제발. 80명, 80, 65명, 65명, 26이랑 친구 거 28까지 두 개만. 야, 10명, 10, 10, 10, 10, 10, 10, 10, 빨리 들어가, 들어가. 이거 자, 들어가, 들어가. 자, 잘 되고 있어. 자, 잘 되고 있어. 아, 뭐야, 뭐냐고. 예뻐요. 약간 구멍은 뚫렸지만 괜찮습니다.
네. 저 쓸게요. 아, 예뻐.
찍어봐. 찍고 있어. 그래. 어머, 저기도 골든벨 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얼떨결에요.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미호 생일 축하합니다.
짜증나. 우는 소리 내지 마.
찍는 거야 그냥? 브이로그처럼?
브이로그야. 그냥 뭐 몇 개 짜집기 해가지고 올리려고 하는데.
짭짤로 넣지 말고 메인으로.
그럼 메인으로 약간 쇼를 해봐야겠어.
짜증나.
넓게.
보지 말고. 더 젊어.
지금 한 10년 젊어졌어.
점프 점프 점프.
웃어줘. 웃어.
울고 있어.
뽀뽀했어.
어이구.
카메라.
어? 예뻐 죽겠네.
따라라라라.
고객님 어떤 점 고민이시라고요?
여기 삼각존 여기가요. 건조한.
리쥬란 실러 이런 거, 아이 리쥬란 이런 게 있어.
선생님도 건조해 보시는데.
우리 고객님도 피부과 시술 받으시겠습니까? 우리 고객님은 너무 탱탱하세요.
하지 마세요.
짜증나.
에이, 에이. 쉽지 않아.
하고 있어.
이거 쉽지 않아.
뭐 해줬대? 뭐하고 잠깐 놀렸는데.
7분 놀았는데.
7시 10분. 바로 오늘입니다. 또 안 되면 어떡하지? 아, 손이 너무 시려운데 핫팩을 좀 가져와야 되나? 지금 너무 떨려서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서 안 되겠다. 이거 입고는 나이키 수영복 떨어져가지고, 그리고 성진이 수영복도, 성진이 수영복이래. <laughs> 성진 티켓팅도 이거 입고 했다가 떨어졌거든요? 아니다, 지금 벗어야겠다. 분량 탈락. 다들 준비되셨나요? 아, 저 너무 할 수 있겠지? 신은 스케팅 이후 저에게 신은 없다라는 거를 더 이상 신에게 기도하지 않을 거예요. 심장 소리 들려주고 싶다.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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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아니, 아니. 지금 59분이야. 우와! 빨간 색깔로 변했어! 59분이! 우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95. 됐어! 아, 됐어! 아, 됐어! 대박! 어떡하지? 아, 이러려고 수영복이 안 됐는데. 아, 너무 더워. 너무, 너무 더워. 할렐루야! 갑니다. 내가 간다!